와, 근데 너무 이게 예뻐가지고 어떤 걸로 해줄지 진짜 감이 안 잡히네요. 너무 선택하기가 힘들어요. 여러분, 제가 사진 고르는데 너무 시간을 많이 써가지고 일단 이렇게 가져왔고 막 이런 것도 자르고 했는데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이렇게 요 사진을 골라봤고요. 이 사진을 붙이고 여기다가 이렇게 막 꾸며주려고요. 약간 이런 식의 느낌으로 좀 꾸며줘보려고 합니다. 이상하게 오늘은 진짜 좀 영감이 제대로 안 떠오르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그리고 제가 약간 지금 이런 문화생활 좋아하는 사람들 있죠. 지방에서 살기가 참 서러운 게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에요. 저는 20대에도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은 뭔가 좀 제대로 된 문화생활을 하고 막 이런 거에 엄청 저는 목말라 있어가지고 지방 사람이거든요, 제가. 그래서 무조건 20대는 제가 서울에서 안 좋은 일이라 하면 저는 20대에만 좀 억울할 줄 알았어요. 지방의 서름이라는 게. 근데 이게 세상이 변하다 보니까 30대도 요즘에 그렇게 나이가 많은 편이 아니잖아요. 워낙 100세 시대다 보니까. 그래서 20, 30대에는 이제 돈도 조금 벌고 돈도 좀 벌고 여유도 있고 없어요. 진짜 그냥 없어. 그래가지고 그게 참 너무 안타깝고 저는 이렇게 다꾸를 하면서도 그런 걸 느낄 줄 몰랐어요. 왜 서일페 했을 때 있잖아요. 어찌나 서럽던지. 그나마 부일페 10월 달에 하니까 그때 갈 건데 왜 제가 이 말을 왜 하냐면은 이제 뉴진스 팝업 스토어가 열렸거든요. 거기서 사실 뭐 가도 돼요. 가도 되는데 진짜 아침 일찍 가서 기다려야 되고 뭐 대기표도 받아야 되고 뭐 기다려봤자 마감하고 막 이러더라고요. 와, 그래서 그런 거 보는데 좀 지방인은 가면은 서울을 간다고 생각하면은 무조건 숙박비도 지불을 해야 되고 차비 그렇게 하잖아요. 그럼 두 명이서 가면 돈이 얼마예요 도대체? 차비 각각 10만 원, 20만 원에다가 비도 뭐 괜찮은데 자려고 하면은 한 20만 원 줘야 되잖아요. 그게 그러면 또 안 가게 되죠. 그래서 진짜 큰 맘 먹고 가는데, 그리고 여러분 그런 말 있거든요. 원래 초등학생 때 좋아했던 거나 그런 취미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를 30대 어른이 돼도 한대요. 결국은 그렇게 된대요. 근데 진짜 생각해보면은 약간 제가 덕질도 했었고요. 초등학생 때 다꾸도 했었거든요. 다꾸라기보다는 우리는 그때 다이어리를 이제 그냥 들고 다니는 게 유행이었어요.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제가 다이어리 꾸미기, 뭐 플래너도 들고 다니고 이러잖아요. 근데 그거를 제가 그리고 음악 듣는 것도 진짜 좋아하고 뭐 춤추는 거 이런 거 되게 좋아했는데 지금까지도 그런 걸 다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초등학생 때 그런 것들이 중요하구나. 어렸을 때 그런 취향들이 정해진다. 그러니까 뭐 아닌 것도 있는데 아닌 사람도 있는데 그게 이제 과학적인 그런 게 있대요. 그리고 30살이 되면은 좀 더 그런 거를 찾아다닌대요. 내가 어렸을 때 들었던 뭐 그런 것들 있죠. 그런 거를 막 찾아다닌대요. 음악을 찾아다닌다든지 뭐 드라마 이런 거. 그래가지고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, 저는. 제가 얼마 전에 이거 스티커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뉴진스에 대한 스티커거든요. 이렇게 하는데 뒤에 도형을 붙여주려고 하거든요. 그리고 지금 다른 두 멤버가 없거든요. 혜린이랑 지금 민지가 없어서 여기서 조만하게 해가지고 조만한 친구들을 찾아볼까요? 이걸 이렇게 해서 여기 근데 머리가 잘 안 보여가지고 안 되겠다. 맞아, 저 이거 민지 사진 진짜 좋아하는데 이게 더 예뻐서 이 사진이랑 혜린이. 그럼 이 사진으로 할게요. 가위로 테두리를 이렇게 해서 자를게요. 뉴진스 친구들이 이제 아무튼 이 친구들이 검은 머리로 다 나와가지고 너무 멋있다고 생각했어요. 솔직히 힙하다고 하는 거는 검은 머리예요, 여러분. 제 스타일은. 염색한 거 별로 저는 멋있는지 모르겠어요. 또 염색을 해봤지만은 이 한국인들은 진짜 역시 이런 작은 것들을 괜히 붙였어. 여기 이렇게 딱 잘려지는 느낌으로 하고 싶은데. 이렇게 붙일까? 이거 괜찮네. 근데 둘 다 이거여가지고 한 사람이 이쪽으로 하면 좋을 텐데 둘이 텔레파시가 너무 잘 통한 거 아니에요? 이러니까 좀 저 이런 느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한쪽이 이렇게 돼 있으면 한쪽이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된다고요, 여러분. 어떡해요? 아니 얘들아 왜 팔을 이렇게 했니? 이렇게 팔을 한 명은 이렇게. 뒤에 지금 이 장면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일단 붙였습니다. 그리고 약간 이런 애들을 붙여볼게요. 뉴진스 스크랩. 살짝 걸쳐 레이어드 해야 되겠죠? 저는 사실 뭐 다른 분들은 뉴진스를 볼 때 누가 생각난다 그랬지? 아무튼 뭐 여러 가지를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SES도 뭐 생각나고. 근데 저는 약간 어떤 느낌이었냐면 파파야? 이런 사람들 보는 느낌? 진짜 옛날 그룹이잖아요. 근데 약간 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너무 상큼해서 그런가? I just wanna be loved, be someone like you. 여러분 보니까 요런 구절이 있어요. 이거 뭐 어쩌고 저쩌고 뉴진스가 어쩌고 저쩌고 있는데 요 typo를 갖다가 똑같이 요런 데다가 적어주려고요. 파란색으로 적어주겠습니다. 똑같이. We are 하고 여기 앨범에 스티커가 들었잖아요. 스티커 팩이. 그래서 그거를 좀 붙여줘 볼까 합니다. 일단 요거 붙이고, 사실 이 스티커는 제가 최대한 표구할 때 붙여주려고 좀 아끼는 거긴 하거든요. 왜냐면은 아무래도 이게 이렇게 덮어져 있으면 잘 안 보잖아요. 그래서 표구할 때 표구는 계속 이렇게 보이니까 다른 제 플래너에다가 붙여주려고 하는데 그래도 뭐 몇 개는 써주려고 해요. 이 22는 무슨 뜻이지? 등등등등등등 이렇게 하고 앨범에 보면은 간간히 그림 같은 게 있단 말이죠. 이 멤버들이 그린 그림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좀 그려줘 보려고 해요. 이런 것도 귀여워서 그래도 뭔가 좀 마음에 들긴 해요. 진짜로. 애들 얼굴이 너무 예쁘니까 Don't be blue라는 요 멘트가 있거든요. 뉴진스 Don't be blue. 그래서 여기다 하얀 요거 화이트인데 좀 써보도록 할게요. Don't be blue 잘 쓸 수 있을까? 얘를 떼고 이렇게 예쁘게 적어주고 이 스크랩은 어디다 붙여주지? 또 뭐가 있을까요? 하고 이제 좀 저의 스티커들을, 그리고 진짜 여러분 저 그 스티커 있잖아요. 제가 자랑한 거 이거 붙여주려고요. 이거 보시면 요거 이거 그린 거 같아 이거는 직접. 그래서 이런 세계관을 또 통일시켜주는 게 저의 행복이죠. Don't be blue니까 블루. <laughs> 우울해할 틈이 없을 것 같은데 우리 뉴진스 친구들은 진짜 하이틴 같은 그런 느낌을 너무 좀 제가 잘 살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. 이 새 멤버 영입을 하고 싶었어요. 한 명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 멤버가 누구냐면은 사실 전데요. <laughs> 진짜 죄송해요. 근데 제가 얘네 옷을 보니까 진짜 제가 20대 때 입고 다녔던 막 그런 옷도 스타일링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도 20대 때 이거 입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너무 반가워서 그냥 스티커로 만들었거든요. 이렇게 살짝 이 뉴진스 친구들의 유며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 말이 조금 안 맞는데 약간 꼽사리 껴가지고 여기 이렇게 같이 데뷔를 한 척 하면서 제가 만들어 놓은 이 스티커들도 좀 붙여줄게요. 아, 귀엽다. 이거 아이패드로 여기 <laughs> 이런 공간에다가 해놓은 건데 이렇게 쓰네요. 좋아요.
이제 작은 스티커들도 붙여줘야 되겠죠? 요런 스티커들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좀 붙여줘야 되겠죠. 진짜 좋아하는 반짝이 하트도 붙여주고. 뉴진스 앨범 제가 사실 이제 나이가 드니까 저는 아이돌을 좋아하면서도 돈 쓰는 걸 진짜 싫어요. 사실 저는 가성비 덕질을 하는데 다꾸를 하다 보니까 이 앨범을 안 살 수가 없는 거예요. 보시다시피 다꾸하기 너무 좋은 그런 재료들이 많잖아요. 근데 각 안에 구성을 또 보면은 그렇게 나쁜 구성도 아니야. 나쁘긴 뭐가 나빠요. 진짜 너무 좋은 구성이죠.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좋아요. 앨범 산 거 하나도 안 아깝고 돈이 약간 처박아 두는 그런 게 저는 진짜 싫어하거든요. 너무 행복해요. 이런 깜찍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요 스티커거든요. 이것도 붙여주고 빈 공간에다가 꽉꽉 채워주겠습니다. 블루와 너무도 잘 맞고 데뷔를 축하하는 그런 의미에서 케이크도 붙여주고요. 중간에다 붙일까? 진짜 오늘 근데 이 스크랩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진짜로. 최근에 한 거 중에서 역대급인 것 같아요. 자꾸 노란 거를 붙이게 되지 왜? 노란 거 <laughs> 자꾸 붙이게 되네요, 여러분. 저 왜 이렇죠? 아 맞다, 쿠키도 붙여줘야 되는데. 그리고 요새 쿠키가 좀 말이 많더라고요. 근데 쿠키의 그 제목을 떠나서 사실 그 맥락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잘못된 거는 잘못됐다고 좀 비판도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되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. 좀 사실 그래서 저는 이 아이돌계가 좀 각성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데뷔 연령대를 좀 높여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, 정말로. 어쨌든 저도 소비자로서 걸리거든요, 그런 게. 저도 이제 30대고 살아가는데 우리가 다 좀 가치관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근데 요즘에는 이 소비를 하는데도 가치관이 정말 중요한 시대 아닌가요? 가치관이 따라서도 이 소비가 달라지고 하거든요. 무조건 예쁘다고 사는 건 아니에요, 요즘에. 그쵸. 그래서 그 가치관이나 어떤 이데올로기 같은 걸로도 마케팅을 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마치 그냥 어그로라는 식으로 생각하면은 좀 위험할 것 같고요. 그걸 진지하게 좀 받아들이는 그 제작자분들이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태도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게 아니더라도, 그게 의도한 바가 아니더라도 다수의 사람들이 그렇게 느껴졌다고 하면은 그거는 좀 받아들여야 된다고 보거든요, 저는. 좀 아니지 않나? 이 아이들을 위해서라도. 그러니까 사람이 먼저잖아요, 여러분. 얘네들은 우리보다 덜 살았기 때문에 모를 거란 말이에요, 그게 뭔지. 그거 앨범 리뷰할 때는 뮤직비디오를 보면 뭐 CD가 굴러다닌다 하는데 왜 그런지 몰랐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뮤직비디오 볼 때도 CD가 왜 나오는지 모르겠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진짜 CD를 구운 느낌? 근데 그 가사가 맥락이 하나도 CD를 굽는다는 느낌이 없었어요. 그러니까 가사를 제대로 쓰셨어야지 그거를 받아들이는 사람들 보고 이상하다 이렇게 하면 좀 그건 아닌 것 같거든요. 왜냐면 전 진짜 몰랐어요. 그냥 아 진짜 쿠키 구워주는 내용이구나라고 했는데 뭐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너무 만족스러운 스크랩을 했어요. 이렇게 했고 이제 필을 좀 받아가지고 제가 지금 플래너가 여러분 있거든요. 플래너가 있는데 그것도 이렇게 좀 꾸며줘 보려고요. 이게 볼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. 아, 밀리네 이게 좀. 볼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지금 플래너 커버가 좀 질렸어요, 여러분.